안녕하세요. 하쌤입니다. 모두 잘 지내시죠? 정말 너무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요즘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두가 많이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사실 저에게도 너무나 당연했던 일상들이 그리워지고 소중해지고 있어요. 서로가 사회적 거리로 인해 멀어지게 되면서 저도 갑자기 모든 일이 올스탑되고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사실 정말 많이 우울하고 속상하기도 해요. 수영장 냄새가 너무 그립고 물소리가 너무 그립고 함께했던 사람들도 너무 그리워요. 너무나도 좋아했던 그 물에서의 느낌도 잊혀질까 두렵기도 한데 사실 이토록 물이 그리운 느낌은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물을 정말 많이 사랑하긴 했었나 봐요. 얼른 다시 함께 웃으면서 만나고 함께 운동했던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곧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을 그리며 이 순간들도 헛된 시간이 되지 않게 잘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고 다짐하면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